고대의 폭풍의 신, 그리고 현대의 부를 약속하는 믿음. 이 둘 사이에 과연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놀랍게도 수천 년의 시간을 관통하는 아주 깊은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그 실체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십육 세기 신학자 존 칼빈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마음은 영구적인 우상공장이다. 와, 정말 강력한 비유죠? 바로 이 말이 오늘 우리가 탐구할 모든 내용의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선 도대체 무엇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걸까요?
폭풍의 신이랑 번영이라니 겉보기엔 정말 아무 상관없어 보이죠? 그런데 사실은요, 이 둘이 같은 뿌리에서 자라난다는 겁니다. 바로 시대를 초월해서 절대 변하지 않는 인간의 욕망이라는 그 설계도 자체에서 말이죠.
자, 그럼 이 우상 공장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그 내부를 들여다보려면 먼저 우리 인간의 욕망이 어떤 구조로 설계되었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하고 싶고 안전하고 싶은 마음, 이건 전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런 기본적인 욕구들은요, 처음부터 우리 안에 선하게 설계된 일종의 기본 구조라는 거죠. 우리 컴퓨터의 운영체제처럼요.
진짜 문제는 이 좋은 욕망의 방향이 틀어질 때 시작돼요. 마치 나침반이 고장나서 엉뚱한 곳을 가리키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의 선한 욕망이 원래 가리켜야 할 창조주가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향할 때 모든 것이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에요. 행복이라는 건 좋은 거잖아요. 이건 선한 구조죠. 그런데 이 좋은 욕구가 물질에서만 행복을 찾으려고 하면 이게 바로 잘못된 방향으로 뒤틀리는 겁니다. 안전에 대한 욕구가 돈에 대한 집착이 되는 것처럼요. 이렇게 선한 욕망이 잘못된 대상을 향할 때 바로 거기서 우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럼 이 우상 공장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갔는지 우리 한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생생한 역사적 사례를 살펴볼까요? 무대는 고대 가나안 땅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들한테 가뭄은 오늘날 우리로 치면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회사가 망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기근은 곧 대량 실업 사태였죠. 말 그대로 모든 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달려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눈을 돌린 게 바로 바알, 비를 관장하는 신이었던 거죠. 근데 이게 그냥 종교의식이 아니었어요. 생존을 위한 일종의 농업 기술이자 예측 불가능한 자연을 어떻게든 통제해보려는 필사적인 시도였던 겁니다.
이 표가 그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이스라엘의 신 야훼는 인격적인 언약, 그러니까 관계를 원했어요. 그런데 바알은 뭐냐? 아주 철저한 계약을 제안한 거죠. 네가 이걸 하면 내가 저걸 줄게. 이런 식의 단순한 거래였습니다. 신이 목적이 아니라 비를 얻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린 거예요.
자, 이제 무대를 현대로 확 옮겨보겠습니다. 배경은 완전히 바뀌었지만 과연 우리 안에 있는 그 근본적인 불안은 사라졌을까요?
옛날 사람들이 가뭄을 무서워했다면 우리는 어때요? 빚, 실패, 남들보다 뒤처지는 걸 두려워하죠.
그러니까 불안의 본질은 똑같은데 옷만 갈아입은 셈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현대적인 불안에 대한 해답처럼 등장하는 게 바로 번영신학입니다. 여기서 믿음은 가끔은 어떤 인격적인 신뢰를 넘어서 부와 성공이라는 문을 여는 영적인 기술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비평가들은 이렇게 지적하기도 해요. 이런 관점이 자칫하면 하나님을 마치 우리가 원할 때마다 건강과 부를 즉시 내어주는 하늘의 현금 인출기처럼 만들 위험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한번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볼까요? 고대의 바알 신앙과 현대의 번영 신학. 이렇게 보니까 정말 놀라울 정도로 닮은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핵심 불안이 농업 생존에서 자본주의 생존으로 바뀌었죠. 그런데 작동 원리는 어때요? 둘 다 거래예요. 그리고 신을 번영을 위한 기능적 도구로 본다는 점에선 와, 이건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습니다. 겉모습은 완전히 다른데 내부 시스템은 완전히 동일한 거죠. 그런데 사실 이 문제의 본질은요, 수천 년 전에 예언자 예레미야가 이미 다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비유를 통해서 말이죠. 그의 진단은 딱 두 단계예요. 첫째, 진짜 생명의 근원을 버리는 것. 이게 첫 번째 잘못이고요. 둘째는 그 빈자리를 채우려고 엉뚱한 걸 만드는 거죠. 근데 그게 뭐냐? 물이 줄줄 새서 결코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는 터진 웅덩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잘못된 욕망의 방향, 이걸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제시하는 해답은 욕망을 없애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방향을 완전히 새로운 곳으로 재설정하라는 거죠.
여기서 길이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계속 성공과 승리만 쫓는 영광의 신학이에요. 이건 번영 신학과 좀 맥이 닿아 있죠. 그런데 다른 하나는 오히려 고난과 약함 속에서 진짜 의미를 찾는 십자가의 신학입니다. 바로 이게 대안으로 제시되는 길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약한 자석에 이끌리는 쇠붙이를 멈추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훨씬 더 강력한 자석을 가져다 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욕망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그것보다 훨씬 더 크고 압도적인 욕망의 대상을 찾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오늘날 내 삶의 기능적인 신, 내가 그토록 필사적으로 파고 있는 그 터진 웅덩이는 대체 뭘까요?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는 진짜 욕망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